곰곰이 생활동화 나도 태워 줘. 글 손정원, 그림 심미아. 나도 태워 줘. 칙칙폭폭 칙칙폭폭 곰돌이가 기차놀이를 해요. 그런데 기차에 손님이 없어 심심해요. 쥐돌이를 만났어요. 곰곰아, 안녕? 쥐돌아, 안녕? 나랑 같이 기차놀이 할래? 그래, 정말 재미있겠다. 토실이가 곰곰이와 쥐돌이를 보았어요. 곰곰아, 나도 기차에 태워 줘. 그래, 어서 타. 멍돌이가 따라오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와, 재미있겠다. 나도 태워 줘. 그래, 빨리 타. 꿀복이도 뒤뚱뒤뚱 쫓아왔어요. 얘들아, 나도 같이 타자. 그래. 야옹이도 왔어요. 곰곰아, 나도 기차놀이 하고 싶어. 그래, 어서 뒤에 타. 기차에는 모두 몇 명이 탔을까요? 다섯? 여섯? 야옹이까지 모두 6명이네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6명. 우와. 얘들아, 안녕? 나도 기차놀이 끼워줘. 하만이도 친구들과 같이 놀고 싶대요. 친구들이 뭐라고 대답할까요? 친구들이 좋다고 했나 봐요. 하만이도 기차에 탔어요. 모두 재미있어하는 얼굴이에요. 자, 이번에는 굴을 지나갑니다. 아이, 깜깜해. 토실이는 무서운가 봐요. 눈을 감았어요. 야, 환해졌다. 굴 밖으로 나오자 친구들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친구들과 같이 하는 기차놀이는 정말 재미있어요.